그러니까 이제 공격이 여기서 그냥 이렇게 올릴 때 있잖아.
네.
이렇게 올릴 때 있잖아. 간 보는 거란 말이야. 얘가 어떻게 하는지 간 보는 거란 말이야.
음.
그냥 이렇게 간 보는 거란 말이야.
아, 그렇죠, 그렇죠.
그러니까 이런 거를 또 똑같이 평범하게 주면 그거 빡 날라온단 말이야.
네. 그거 하려고 지금 그러는 거죠.
예, 그러니까 그런 거를 이렇게 간 보는 거는 내가 늦춰갖고 쭉쭉 그냥 보내버릴 줄 아셔야 된단 말이지. 길게 오는 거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눌러서 길게 어렵게 보내버리는 것도 중요하단 말이야. 그렇지. 더. 쭉. 그렇죠. 어, 조금 더. 어, 좋다. 더 그렇게. 더. 더. 누르면서, 누르면서 돌려볼까? 네. 그렇죠. 그렇죠. 더, 더 마지막을 꽉 잡으세요. 마지막. 그렇죠. 마지막. 리시브 마지막에 꽉 잡는 것처럼. 꽉 눌러서. 그렇죠.
아니야?
담아놓는 걸 좀 잘하셔야 돼. 담아놓는 거. 담아놓고. 담아놓고. 담아놓고.
쭉.
담아놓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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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담아놓고.
그래도 예전보다 훨씬 많이 늘었.
아홉. 열. 그렇죠. 그러니까 내가 내 스스로 안 물러나면서도 까다롭게, 중진에서도 까다롭게 보내고 내가 눌러버리실 수 있으셔야 쉽게 쉽게 간을 못 본단 말이야.
응. 까다롭게.
잘 잡아야지.
그냥 아무 생각 없, 그냥 아무 치도 되면은 상관있는 거죠.
그러니까 이게 툭툭 되는 게 거의 없으셔야 돼.
거의.
예. 그러니까 정말 내가 늦어갖고 어쩔 수 없어갖고 툭 늦어갖고 이렇게 되는 거 빼놓고는
그러니까 이게 게임을 하다가 아무 생각이 없으면 계속 들어올 거예요.
아, 거기서 운동하거나 체력 다 떨어져.
어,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한단 말이야.
아, 예, 아무 생각이 없으면. 아, 그냥 그냥 넘기기만 하자 하면은 그냥, 그냥 죽은 상대가 치면 잘 쳤네 그냥 그렇게 생각해버리니까.
근데 이제 뭐 조금 이 부, 삼 부 이 정도랑 하실 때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잘 받기만 해도 이겨.
그것도 안 보셨어요.
진짜로.
예, <laughs> 아, 예, 어쨌든, 예.
근데 이제 일 부, 선수부 절대 그냥 안 놔준단 말이야.
예. 일부 선수부.
수비랑 하면 무조건 막 파고 들어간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거를 색깔이 커트도 색깔이.
멀리게 해줄까요?
색깔 있게. 자기만의 그게 있어야 되는 거죠.
그리고 이제 근데 이런 색깔이 있으면 이 부, 삼 부 드라이브 조금 약하신 분들은 가지고 놀지. 내 마음대로 쭉 하면서 또 한 번씩 공격했다.
멀리게 해볼게요.
그럼 정신 못 차린다고. 바깥은?
어, 들어왔어.
아니야?
이거 얘도 많이 컨트롤을 해보세요. 컨트롤. 막 찍었다가 많이 찍었다가 너클로 보냈다가 다 많이 많이 변화를 줄 줄 아셔야 된단 말이에요.
아니야?
아,
이렇게 빨리 오는 볼을 변화를 줄 줄 아셔야 돼요. 빨리 오는 볼. 왜냐면 공격이 막 세게 치면 변화를 잘 못 본단 말이에요.
어.
여유 있게 끌 때는 변화가 다 보여.
그럼 보인, 아, 보여요.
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놀 수가 있는데 내가 서브하려고 막 제꼈을 때 변화가 확 들어와 버리면 너클인지 아닌지 조급해 한단 말이에요. 네, 어려워요.
힘들다는 거죠?
그래서 빨리 올 때 오히려 그러니까 변화를 안 주다가 빨리 올 때 한번 줄 줄 알아야 진짜 잘하시는 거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게 평소에 이런 쉬운 볼에서 컨트롤이 내가 자신이 있으셔야 돼. 이런 쉬운 볼에서. 그래야지 뭐 순간에서도 내가 빨리 컨트롤이 들어가지.
아니야?
이렇게 왔어. 쑥 나와.
어.
다리가 빠져버리셔야 된다. 다리가.
다리가.
응. 쭉, 쭉, 쭉. 그렇죠. 다리가 빠져버려야, 라켓 들면서 다리가 빠져버려야 여유가 생기지.
아, 라켓 안 돼.
어, 그렇죠. 몸이, 몸이 빠지는 게 아니고 다리가 빠지면 알아서 내 몸은 따라간단 말이지. 응. 다리가 빠져버리셔야 되는 거야. 다리가 전후, 전후가 잘 되셔야 돼요. 자, 열 개만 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음, 아직도 뭔가 이게 할 때
무조건 물러날 때는 내 다리가, 다리가 먼저 가서 잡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
다리로. 예.
커트는 솔직히 천천히 해도 상관이 없잖아요. 어차피 내가 하는 커트인데.
예.
네.
실력 보여드릴게요.
확백 갈 거예요. 확백.
예. 예. 앞에서 켜.
쭉, 쭉 눌러주는 거. 오늘은 좀 많이 눌러, 눌러, 누르는 거 위주로 갈게요. 그렇죠. 많이 찍으세요. 많이 찍으세요. 중간 타구 줄 테니까 찍는 거 위주로. 그렇죠. 찍어서, 찍어서, 눌러서, 눌러요. 오래, 오래. 힘 줘서, 그렇죠. 힘 줘서 낮게, 힘 줘서 낮게, 힘 줘서 낮게, 힘 줘서 낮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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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낮게. 너클로도 보내보고, 찍어서도 보내보고.
아니야, 졌어 이거.
자, 열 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